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오, 오늘 오픈 mainnet 공지 직후에 쏟아지는 다양한 새로운 소식들이 있습니다. 어, 상장 관련 이야기도 마지막에 잠깐 어, 제가 포함을 시켜서 얘기를 할 거고, 뭐 그 뒤에 심층적인 내용들은 뭐 내일 모레 계속 영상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음, 이따가 자정에 올라갈 영상이 좀 중요할 것 같고, 아무튼 어, 요번 시간은 좀 더, 음, 아까 시간에는 mainnet 관련한 포커스 공지만 다뤘다고 하면은 요번에는 파이코인 정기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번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 또 새로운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요 내용이 좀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 사십삼, 전일비 구 포인트가 올랐다라고 해가지고 구 포인트 오른 사십삼을 기록을 했고, 어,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상위 백 개 코인과 비트코인 간 가격 등락률을 비교해서 책정이 되는데 어쨌든 조금 올랐다라는 거예요. 어, 엊그저께가 정말 최악의 점을 찍었다면은 그래 조금은 올랐다라는 이런 느낌. 그리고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은 네 명 중에 한 명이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투자사 해시드는 해시드 오픈 리서치 보고서를 따라서 이십오 퍼센트로 어, 가상자산 보유율이 미국을 앞질렀다라고 해가지고 이십에서 육십 대 성인 인터넷 사용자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이렇게 바탕으로 조사를 했고 오백칠 명이 가상자산에 투자 중이라고 하는데, 뭐 인터넷 여기에 설문조사 안 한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사실 이천 명을 일반화시킨 샘플링으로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월드코인 인니 진출이라고 돼 있습니다. 월드코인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인도네시아에 진출한다고 밝혔다. 어, 올해 수도 자카르타를 시작으로 다른 도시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할 예정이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PiNetwork 삼백육십사 점 사만 팔로우, 팔로우가 조금, 음, 올라갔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요거는 효과가 세 시간 전 공지, 그 다음에 뭐 이월 십일일 이렇게 공지들이 좀 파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이따 다뤄드릴게요. 곧 다뤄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삼백육십구 점 육만 팔로우, 팔로우 숫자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이더리움은. 자, 파이네트워크가 어떤 공지가 있었냐면 일단 이월 십일일 어저께 이런 공지가 나옵니다. 이월 첫째 금요일에는 moderator, 어, 감사의 날 해가지고 별로 영향가 없는 공지가 나왔었다라고 해서 약간 실망스러운 공지가 있었다면 갑자기 다음날인 오늘 새벽에 이런 공지가 뜹니다. 파이오니어스 오픈 네트워크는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유티씨에 출시가 된다. 수백만 명의 케이와이씨 검증된 pioneer와 번창하는 유틸리티 중심 생태계를 통해 오픈 네트워크는 사용 가능한 기회를 확장해서 pioneer가 파이를 외부 시스템에 연결해서 그 어느 때보다 애플리케이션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라는 이 공지, 여러분들 요거에 따라, 어, 지금 가격 자체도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어요. 오늘 거의 뭐 다뤄드릴 내용이 진짜 가격에 대한 게 점유율이 엄청 높고, 파이파파 카페에도 이런 일 페이지에 보통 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의 게시물이 올라오는데 아마 이십 개로 기억을 해요. 그런데 그런 게 오늘 몇 시간 동안만 해도요, 엄청나게 공지가 많이 올랐어요. 무려 한 페이지에 이십 개인데 그런 게 한 삼백 개? 삼백 개가 아니라 이백 개, 사백 개. 사백 개가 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하루에. 하루도 아니에요. 몇 시간 만에. 저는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 그게 이제 파이코인의 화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로운 채굴 세션을 시작하면 파이 앱 홈 화면에 활성 상태 확인이 나타난다 해가지고 liveness에 대한 내용인데, 여러분들 liveness가 뜨면은 불쾌해하지 마시고 liveness는 꼭 거쳐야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는 하세요. 왜냐, mainnet이 이제 곧 다가오는데 이걸 안 하고 있다? 바보가 되는 길일 수 있습니다. 참고를 하셔서 하시고, 파이 앱을 업데이트해라, 완료할 시간을 가져라, 뭐 등등등 내용이 나오죠. 자, 추가 활성 확인해가지고 채굴 세션을 시작하면은 파이 앱 화면에 활성 상태에 이렇게 팝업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거, 뭐 이런 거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너희 liveness 해라. Liveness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어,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은 뭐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다음 내용 볼게요. 지난 타임라인 업데이트에서 발표된 업그레이드 덕분에 원래 목표였던 천만 건을 넘어 천십사만 건의 mainnet migration이 도달했으며, 파이는 현재 천구백만 명이 넘는 신원 확인을 거친 선구자들이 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 중심 생태계를 열 준비가 돼 있다. 파이는 실제 기능과 애플리케이션을 갖춘 암호화폐다. 이런 내용. 여러분들 이게 이제 오늘 mainnet 공지에서 제가 요약본으로 좀 몇 가지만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면 지금 천구백만 명의 pioneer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했다라고 해서 원래 목표인 천오백만 명보다 더 많은, 어, 사백만 명이 더 많은 인원이 됐고, 그리고 전에 약간 핑계거리라고 얘기했던 천만 명에서 뭐 이런 게 약간 케이와이씨에 대한 뭐 유예라고 해야 되죠. 요걸 유예 기간을 미뤘던 게 사실 얘하고 케이와이씨하고 어떻게 migration하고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 격차가 더 늘어났어요. 사실 이런 부분에서는 전에 공지를 왜 했을까는 이런 question mark가 약간 핑계처럼 들렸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보면 나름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메인, mainnet이 공지가 나고 나서 migration이나 이런 케이와이씨 유예 기간이 이월 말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어 요거 케이와이씨 migration 어 이제 진짜 되네 하고 할 가능성들이 되게 높아요. 좀 특이한 뭔가 운영 방식이긴 한데 이렇게 또 전략을 짠 거는 아무래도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앱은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걱정한 것만큼이나 뭐 그렇게 뭐 상관없이 백 개가 넘는다 해가지고 딱 백 개를 넘긴 어 이런 부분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걸 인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mainnet이 어쨌든 언제가 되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월 이십일 유티씨 여덟 시라고 했기 때문에 이월 이십일 실질적으로 오후 다섯 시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상장이 된다. 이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어, mainnet 런칭이 되는 거예요. 상장하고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하나가 mainnet equal 상장이라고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mainnet equal 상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른 거예요. 그죠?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어, 이런 글이 또 하나 올라와요. 파이코인 백만 원 시대. 하지만 이걸 모르면 다 털릴 수도 있다. 파이코인의 지씨브이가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서 파이 생태계의 운명이 달라질 것이다.
파이코인의 지씨브이 글로벌 합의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 생태계 운명이 달라진다. 십만 원 이하라면, 백만 원 이상이라면 사람들이 거래소에서 마구 팔아치우지 않고 생태계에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의 파이코인 지씨브이가 어떻게 형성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가격에 따라 생길 수 있는 문제들과 이를 해결할 방법을 어, 알아보도록 한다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고, 지씨브이가 십만 원 이하일 때 싸다고 마구 써버릴까? 어, 지씨브이가 십만 원 이하라면 이 정도는 생태계에서 많이 쓰이겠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 하지만 현실에는 반대로 작용할 가능성들이 있다. 먼저 사람들이 너무 싸다고 생각을 하면 가격이 더 오를 때까지 보유를 하려 할 거다. 뭐든 반값 세일이라서 산 게 아니라 산 게 아니라 더 싸질까봐 못 사봤어. 이런 심리와 비슷하고, 지씨브이가 늦으면 기관과 큰 손들이 슬그머니 등장합니다. 오, 이거 싸네. 많이 사둬야겠다 하면서 엄청난 양을 매수하고 나중에 가격을 자기 맘대로 조정할 가능성이 크다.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면 파이 네트워크는 중앙 집중화 될 위험이 있으며 최초 디지털 화폐로서의 목표가 실패를 한다. 그리고 지씨브이가 십만 원 이하라면 자동차, 부동산 같은 고가 제품을 파이코인으로 거래하는 것이 어렵다. 일 파이코인이 오만 원 이하라면 일억 원짜리 자동차를 사려면 이천 파이코인이 필요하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많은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 그러다 보면 결국 파이코인을 차를 못 사니까 그냥 팔아야겠다고 하면서 거래소로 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다. 그렇다면 지씨브이가 너무 낮으면 문제가 된다면 너무 높은 건 괜찮을까요? 지씨브이가 백만 원 이상일 때 다들 파이코인을 팔고 떠날까? 자, 와 대박, 빨리 팔아야지. 어, 이거 진짜 가치가 있는 거 아니야? 들고 갔어야 되는데. 아, 이 문제는 첫 번째 반응이 압도적으로 많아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그래서 백, 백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다면 백만 원이 되면 일억 원을 가지게 되는 거다. 돈이면 학자금 대출을 갚을 수도 있고 차를 살 수도 있고 여행을 갈 수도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걸 현금으로 바꿔야겠지 생각을 한다. 중요한 포인트는 비트코인 가격도 엄청 높은데 여전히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고 법정화폐로 바꾸려는 유혹을 느낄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뭔가 파이코인이 좀 더 비싸게 높은 가치로 판매가 된다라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이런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 한 합법적인 지씨브이 웜이라고 해서 나오죠. 뭐 아무도 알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가격이 얼마가 될지는. 그래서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대량 매도를 막는 방법은 뭐 추가 할인을 받거나 파이코인 사용하면 더 많은 제품을 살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법정화폐 환전을 점진적으로 허용을 하고, 장기 보유자 보상제도 도입을 하고, 고가 상품 거래 활성화를 한다. 뭐 이런 건데, 생태계에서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법정화폐로 바꾸는 것을 제한하면 가격이 높아도 실생활에서 충분히 사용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사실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지금 벌써 뭐 상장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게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아테네 피투피 해가지고 나와 있는 이 점 삼 달러, 이 점 팔 달러 등등등 여러 가지가 쭉 있어요. 삼 달러, 삼 점 칠 달러, 그죠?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오유 가격은 팔만 오천구백구십구 원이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십일만 원까지 올라갔다 해서 난리가 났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지금 아테네 현재 가격, 실시간으로 가격을 한번 조회를 다시 해보면 지금은 살려는 사람이 얼마에 사고 있냐, 이제 이런 걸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데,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은 뭐 영 점 영오오팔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아, 이건 아테네, 죄송합니다. 이건 아테네고, 파이를 보면 일 점 팔 달러. 그래도 이거 저번 주까지만 해도 영 점 팔 달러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죠. 엊그저께만 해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조금 올랐다 뭐 이런 설명을 했었죠. 근데 지금 가격 보면은 좀 많은 변화가 있던 것 같아요. 그죠? 이런 걸 좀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를 좀 하시고, 음, 다음 내용 보면 케이와이씨 연장 왜 지금까지 미뤘는지 알겠네. 이 주 동안 얼마나 많은 신청들이 들어올지 상상이 되나요? 케이와이씨가 대거 통과되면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이 만들어질 것이고, 이것이 기사화되면 파이 가격은 물론이고 엄청난 협약들이 체결, 체결될 것임. 냄새 나죠? 아닌가? 내 정수리 냄새인가? 그건 모르는 거죠. 지인 중 사팔사팔로 십만 개 보유하신 분 있는데요. 결론은 일 년 전에 싹 다 팔아먹었습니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후회하는데 뭐라 위로를 해야 할지. 상장돼서 만 원만 가도 뒷목 잡고 쓰러지실 것 같은데 진짜 초반부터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대박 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일단 이 내용 아까 다뤘었고, 그죠? 자, 파이가 십스캠이라고 하지 말라던 회사 직원 혼자 담배 피러 갔다 오더니 자세히 설명해주고 설득해줬으면 자기도 했을 거 아니냐며 섭섭해하다는데 뭐죠 이 새끼 시비거나 하는데 이거는 전 시비라고 봅니다. 싸우세요. 그리고 싸우지 않아도 내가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이코인을 나 혼자 채굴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승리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불쌍한 사람을 어떻게 위로를 좀 해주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일 년 만에 수익률 천오백 퍼센트 육박. 파이코인 피투피 가격이 오백 원 미만일 때 거래해서 보유 중이시라면 대박이네요. 일 년의 성과가 이러할 텐데 상장 후 일 년 희망으로 돌려봅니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의 처음 가격을 생각해본다면은 우리는 지금 이 가격이 어, 얼마 안 한다라는 이런 느낌도 좀 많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우리가 지금 아이오유 가격에 대한 논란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그 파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이 파이코인으로 코인마켓캡 검색해보면 더 이상 이제 나오질 않아요. 뭐가 나오지 않는다? 음, 더 이상의 코인 가격이 이 리스팅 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록 검토 기준 세션 해가지고 이것은 미리 보기 페이지다 라고 돼 있고, <coughs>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은 리스트 기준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뭔가 좀 복잡해졌죠. 왜? 전에는 아이오유 가격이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 이제는 mainnet이 되기 때문에 진짜 찐 파이가 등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파이가 구분되냐면 코인 마켓캡에서 검색할 때 아이오유 해서 따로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아이오유라고 해서 나온 게 이게 파이를 얘기하는 건데, 이건 제가 추후에 따로 한번 어, 이 아이오유하고 여기 나와 있는 파이하고의 한번 차이 뭐 이런 것들 좀 비교해 보도록 할 건데, 보니까 이게 구십삼 달러까지 올라갔다 지금은 팔십삼 달러 이렇게 좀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요걸 보면은 이게 파이였다는 걸 알 수 있는 건 에이치티엑스, 비트마트, 그쵸? 비코노미, 슈퍼이엑스 여기 다 파이가 있던 거잖아요. 요게 그대로 여기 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요 파이가 그 파이가 맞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아이오유가 이꼴 그 아이오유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좀 그래요. 어쨌든 현재 상태는 이렇고, 그 다음에 이게 코인 마켓캡 아까 파이 있죠. 공식 파이 아무것도 안 뜨는 거, 거기서 여러분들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파이가 뜬다라는 것도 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익스플로러 파이 쪽에 가보면요. 자, migration은 이 공지보다 좀 더 올라간 폭발적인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또 한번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천십칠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지 나왔던 게 천십사만인데 조금 상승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좀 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다음 내용 볼게요. 제가 이제 중요한 내용이 이런 건데 오케이엑스 공지 관련해 가지고 제보가 많이 들어와요. 오늘 아침에만 해도, 새벽에만 해도 오케이엑스 관련 건으로 제보가 네 건이나 들어왔어요. 어, 이메일 네 건, 그 다음에 오픈 카톡으로는 두 건이 들어왔고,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따로 한 건이 들어왔어요. 총 일곱 건의 그런 제보들이 들어왔는데, 어, 저는 일단 이게 좀 무거운 주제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 확인해야 될 사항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따가 자정에 밤 열두 시에 이따가 어, 제가 심층적으로 좀 오케이엑스 거래소 공지 관련해서 다뤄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월 중순이라는 사실은 아마 다들 뭐 소문에 들었고 뭐 캡처해서 떠돌아다니는 거 다들 알 거예요. 그런데 해당 내용 자체가 과연 언제일지, 그리고 사실과 다른 부분이 어떤 내용인지 좀 더 명확하게 체크해드릴 예정이고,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여러분들이 자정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아, 이런 거였구나 하고 인지를 할 타이밍이 올 거예요. 그래서 좀 참고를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아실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를 좀 하시기 바라고요. 어렵지 않아요. 일단 자정에 제가 좀 정리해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파이코인, 자, 오늘 mainnet 공지 직후에 쏟아지는 그런 다양한 새로운 소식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파이코인은 어떤지, 어, 그리고 이런 의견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편하게 채굴을 하면서 편하게 소식들 한번 기다려보면 좋겠고, 추후에 상장, 그 다음에 다양한 소식들 LeeAce 채널에서 하나씩 하나씩 보면 됩니다. 이제 카드를 하나씩 하나씩 꺼낼 때가 됐고, 다양한 제보와 다양한 소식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 방송을 하고 있는데도 들어오고 있으니까 엄청나게 상당한 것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새로운 게 있고 뭐가 있으면 편하게 또 제보를 해주시면은 제가 또 추후에 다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